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정치사회적으로 뜨거운 감자인 김충식 수첩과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 그리고 그 주변의 의혹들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영 십 인트로 김충식 수첩에 담긴 충격적인 내용들을 빠르게 짚어보며 영상에 대한 기대감을 높입니다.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과 관련된 마약, 통일교, 비선 등의 키워드를 짧게 언급하며 영상의 핵심 내용을 예고합니다. 십 삼십 김충식 수첩의 주요 내용. 김충식 수첩에 기록된 내용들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마약 밀반입 의혹, 통일교 연루 의혹, 그리고 김건희 여사 및 비선과의 관계 등 구체적인 메모 내용을 공개합니다. 자막 말레이시아 삼백십 케이, 건진법사, 김건희 자택 압수수색, 삼십 백 의혹의 연결고리. 김충식 수첩에 담긴 의혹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자세히 설명합니다. 마약, 통일교, 비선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각각의 연결고리를 분석하고 관련된 인물들의 관계를 도표나 이미지 자료를 활용하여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백 백삼십 검찰 수사 상황. 현재 진행 중인 검찰의 압수수색 상황과 수사 방향에 대해 다룹니다. 압수수색 대상, 확보된 증거, 그리고 검찰의 수사 의지를 전달하며 수사의 진행 상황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합니다. 백삼십 이백 정치권 반응 및 여론 여야의 입장을 비교 분석하고 언론 보도 내용을 정리합니다. 다양한 시각을 제시하여 시청자들의 객관적인 판단을 돕고 댓글을 통해 시청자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유도합니다. 자막 여러분은 이 수첩의 내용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이백 이백삼십 뉴스인사이다프라임 분석. 뉴스인사이다 프라임의 전예현, 김지호, 이승원 진행자들이 이 사안을 어떻게 분석하고 있는지 요약하여 전달합니다. 해당 방송의 신뢰도를 언급하며 시청자들에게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백삼십 삼백 결론 및 향후 전망. 김충식 수첩 사건의 파장과 향후 전망을 예측하며 시청자들에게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 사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지속적인 관심을 촉구하며 관련 콘텐츠를 시청하도록 유도합니다. 삼백 삼백십 outro 영상 내용을 요약하고 다음 영상에 대한 예고를 합니다. 댓글, 좋아요, 구독을 독려하며 시청자들의 참여를 유도합니다. 관련 정치사회 폭로 콘텐츠를 엔드 스크린으로 연결하여 시청 지속 시간을 늘립니다. 커뮤니티 탭 활용. 커뮤니티 탭을 통해 여론조사를 실시합니다. 예, 이재명 피습, 단순 사건인가? 배후가 있는가? 시청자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다음 영상 제작에 반영합니다.